안녕하세요. 세종충남대학교 병원 이비인후과의 김봉직입니다. 저는 대한이비인후과학회 의사회에서 하고 있는 이 비온뒤 채널의 소아이비인후과 학회를 이제 대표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세종충남대학교 병원은 세종시에 있고요. 개원한 지 한 2년 된 병원입니다. 제 전문 분야는 이비인후과 중에서도 사실은 이비인후과와 귀, 코, 목으로 나뉘는데요. 거기에 이제 소아 이비인후과라고 완전히 분과로 정립이 되진 않았지만 소아 이비인후과라는 분과가 미국엔 있고요. 저는 한국에서는 이비인후과 중에 이과, 귀를 이제 전공을 했고요. 귀 전임의를 했고, 귀 펠로우를 했고, 미국 유타대학교 병원에서 소아 이비인후과 펠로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유전성 난청 및 소아에서 발생 가능한 난청 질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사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저희 난청의 미래에 대한 내용도 좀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보면 이제 뭐 이거 그림이 있고요. 순서는 이제 난청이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난청에서 유전학이 뭐냐, 유전성 난청이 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많이 말하는 이 정밀의료 시대에서 청각 재활, 잘 못 듣는 분들을 잘 듣게 해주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는지 설명을 하고 끝내겠습니다. 여기 보면 글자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난청은 이제 보면 약 1000명당, 1000명 신생아당 3명 정도에서 발생하는 가장 흔한 선천성 질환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맞는 말이겠죠. <laughs> 맞는 말을 적어놨고요. 제가 항상 계산을 해보는데 이제 1000명 중에 3명 정도거든요. 어느 정도 되냐 하면 신생아가 점점 줄고 있지만 최근에는 20만 명도 이제 안 됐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최근까지 한 25만 명 정도의 신생아가 있으면 그 중에 한 750명 정도는 이제 눈에 띄는 난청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눈에 띈다는 게 이제 잘 못 듣는다는 얘기지, 실제로 난청은 눈에 보이는 질환은 아니기 때문에 태어날 때 잘 모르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신생아 때, 어릴 때 난청의 이제 더 중요성은 이게 적절하게 치료가 되지 않으면 이제 유소아기에 언어 발달을 제대로 할 수 없고요. 언어 발달이 제대로 안 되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뭐 학업 성취도가 떨어지거나 의사소통 기술이 떨어져서 사회활동이 잘 안 되고 사회 심리적 발달이 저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뭐 신생아기에만 이제 난청이 이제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기 영어가 좀 들어가서 죄송한데요. 여기 보면 이제 미국 통계인데요. 미국인 6명 중에 1명은 난청을 겪는다고 합니다. 뭐 난청의 정도가 약하든 아니면 굉장히 심하든 이제 난청을 겪는다고 하고요. 이제 미국조차도 이제 80% 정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요. 그렇지만 이러한 난청이 보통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혈압이나 관절염 같은 이제 노화와 관련된 질환 중에는 세 번째로 많다고 하고요. 더 중요한 거는 이러한 난청으로 인해서 우울증이나 치매 발생 확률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난청은 이제 신생아기, 소아기뿐만 아니라 성인에서도 굉장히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고요. 다시 이제 신생아 난청으로 돌아오면요. 신생아 난청은 이제 태어날 때부터 난청이 있는 경우인데요. 이 중에 이제 뭐 결국 우리나라 이제 의학 기술이 발달하고 전반적인 이제 보건 환경이 좋아지면서 이렇게 된 건데요. 감염 같은 환경적 요인이 아니라 옛날에는 뭐 풍진 같은 것도 난청을 많이 일으켰을 텐데, 이제 그런 환경적 요인이 아니라, 그리고 아니면 뭐 태어날 때 많은 여러 가지 주산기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런 문제들이 줄어들면서 환경적 요인에 의한 거는 줄어들고 있고요. 유전적 요인에 의한 난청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약 이제 뭐 50% 이상이라고 말하는데요. 뭐 최근 자료는 60%, 70%까지 된다는 말도 있고요. 즉 이제 태어날 때부터 난청이 있는 아이들의 60% 정도는 이제 유전적인 요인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또 중요한 건 여기 보면 말이 어려운데요. 비증후군성, 증후군성이 있는데 비증후군성은 난청만 있는 겁니다. 난청만 있고 다른 이제 질환들이 동반돼 있지 않기 때문에 겉으로 봐서는 잘 몰라요. 이게 난청이 있다고 뭐 밖으로 보이는 게 없잖아요. 잘 못 듣는 거지 이걸 눈치채지 못하는 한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게 훨씬 더 많고요. 이게 한 70%가 되고 증후군성, 이제 다른 질환들이 동반되면서 이제 난청이 있는 경우가 한 30%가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제 더 이제 복잡하게 되는 거는 이 중에 또 대부분 80%는 상염색체 열성이라 그래서 어려운 <laughs> 말이죠. 근데 엄마 아빠가 다 정상인 거예요. 엄마 아빠가 이제 정상인, 이제 난청이 없는데 이제 자식들은 이제 난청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대부분의 경우는 자기 아이들이 이제 뭐 부모님들이 이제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난청이 있는 줄 전혀 예측을 못 해요. 예측을 못 하는데 태어나는 경우가 많고, 이제 그런 경우들이 이제 많이 또 유전성 난청이라고 분류가 됩니다.
여기 보면 뭐 선천성 고심도 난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굉장히 심한 난청이라는 뜻이고요. 아까 1000명 중에 3명 정도가 난청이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일부분 이제 2,500명 중에 1명, 25만 명 중에 한 100명이 되죠. 1년에 100명 정도는 굉장히 심한 난청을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laughs> 이건 NEJM이라는 굉장히 이제 저명한 이제 의학 잡지고요. 의학 잡지인데 이 중에 이 이제 저널에 나온 내용인데요. 출생할 때 그리고 4세 때 난청의 원인을 분석해 봤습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말이 많은데요. 제가 크게 적어놓은 68%, 출생했을 때 한 70% 정도가 유전적 요인이 소아난청의 원인이고요. 4세가 됐을 때는 한 60% 정도가 이제 난청의 원인이 됩니다. 이제 나이가 들수록 점점 다른 요인이 있죠. 뭐 감염도 있을 수 있고 다칠 수도 있고 다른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난청이 생길 수 있지만 여전히 유전적 요인의 난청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laughs> 이렇게 이제 유전성 난청이 많다는 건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유전성 난청이 많은데 그렇다고 이제 우리가 뭐 이 유전성 난청을 이제 알아야 되냐? 저 같은 이비인후과 의사는 당연히 사실 알아야 되는 내용인 것이, 여기 보면 뭐 깨알같이 적혀 있는데 이게 각각의 유전자예요. 유전자가 난청을 일으키는 유전자가 뭐 지금까지 발견된, 그러니까 보고된 것만 200개가 넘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우리 몸에 이제 유전자가 한 25,000개가 있는데 어쨌든 그 중에 상당 부분이 난청과 이제 관련이 된 유전자들이고요. 멘델의 법칙이라고 저희가 학생 때 배운 내용들이 있는데 이 난청은 아직까지는 알려지기로는 대부분 멘델의 법칙을 잘 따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부모 중에 한 명이 난청이면 난청이 나올 확률이 몇 퍼센트, 그리고 부모들 중에 둘 다 난청이 없는데 그래도 난청이 나올 확률이 몇 퍼센트, 이런 것들이 이제 계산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난청에서 유전적인 내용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요건 제가 가져온 그림인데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귀가 있고요. 여기가 귓구멍이 있고 여기는 고막, 그리고 소리뼈, 그리고 이게 달팽이관입니다. 이게 유명한 달팽이관인데요. 요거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있고, 이제 이런 달팽이관 속에 이루는 이제 이러한 기관을 이루는 단백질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이 단백질들의 각각의 유전자가 있고요. 그 유전자가 이렇게 종류가 많기 때문에 난청을 일으키는 원인이 굉장히 다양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난청 중에 유전성 난청이 이제 많은 것도 알았고, 유전이 이제 난청에서 중요한 것도 알았는데, 이제 그래도 유전 검사가 왜 필요할까요? <laughs> 이제 보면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적을 알아야 이제 이길 수 있듯이 원인 파악을 할 수 있어야 그 질환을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제 저희가 유전적인 원인을 파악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중요시하는 게 이제 뭐 친척 중에 난청이 있어요. 아니면 첫째 아이가 난청이에요. 이제 그런 경우인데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다음 아이는 난청이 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이런 것들, 이러한 가족 상담 때문에도 유전 검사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고요. 아직 다 밝혀진 건 아니지만 이제 이런 유전적 원인의 난청 중에 이제 예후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그리고 뭘 하면 더 안 좋아지는지 등등의 이런 예후나 악화인자가 알려져 있는 것들이 있고요. 원인을 알면 이런 것들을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난청의 이제 미래가 될 텐데요. 뭐 유전자 치료나 아니면 약물 치료 같은 게 아직까지는 뭐 활발하게 저희가 이용하고 있지는 못하는데, 이제 이러한 원인을 많이 파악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미국 같은 데서는 유전자 치료 같은 거를 임상 시험을 하려는 지금 움직임이 있거든요. 이제 한다 한다 하는데 아직까지 제가 보니까 실제로 임상 시험에 들어간 건 없는 것 같아요. 어제까지 확인해 봤는데, 그렇지만 이제 조만간 뭔가 이제 치료법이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요 그림을 설명하려고 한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이제 난청이 뭐 생각보다 유전적 요인이 많고, 유전적 요인의 난청이 어떤 이유로 중요한지 알았는데요. 실제로 저희 진료에 있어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느냐는 얘기입니다. 다음 얘기는. 보시면 지금 뭐 여기 genomics, 이제 유전이죠, 유전. 그리고 이런 뭐 전자 차트 기술들, 그리고 빅데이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회자가 되고 있는 내용들인데요. 그렇지만 아직까지의 치료는 이제 뭐 다른 전문 과목도 다 마찬가지이지만, 이제 평균적인 환자에서 예견이 되는 반응에 따라서 이제 치료를 하는 거죠. 이제 다품종 소량 생산이 아니라 그냥 이제 대량 생산을 하는 거죠. 이제 치료법에 맞춰서 조금 안 맞을 수 있지만 한 가지 치료법을 쭉 사용하는 이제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뭐 현재도 아직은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많이 얘기되고 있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개인의 유전적인 그리고 환경적 요인, 그리고 이제 요즘 많이 저희가 확인을 하고 이제 뭐 스마트워치나 이런 것들로 많이 확인하는 생활 습관에 기반한 치료와 예방이 의학의 미래가 될 것이다. 이거는 이제 저희 난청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청력 검사 결과지예요. 청력 검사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게 청력 검사 결과지고, 요거는 우리가 많이 찍는 CT예요. CT에서 이제 보이는 달팽이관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보는 방법입니다. 영상 자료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환자분들이 오면 청력이 얼마나 나쁜지 보고, 청력이 나쁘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저희가 일반적인 피검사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CT나 MRI를 찍어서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뭐 거기에 따라서 저희가 수술을 할 수 있는 질환이면 수술을 할 것이고, 아니면 뭐 그냥 단순하게 귀 안에 중이에 이제 물이 차 있는 중이염 같은 게 있으면 약물 치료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이제 그렇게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뭐 이걸 내용을 다 아실 필요는 없지만, 이게 보면 이런 유전 검사거든요. 유전 진단을 내리기 위한 검사들이거든요. 현재 이제 실제로 이용이 되고 있고요. 간단한 특정 유전자들을 몇 개 확인하기 위한 검사부터 다양한 꽤 많은 숫자의 유전자를 동시에 검사할 수 있는 유전 진단법까지 많은 것들이 실제 저희 임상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이 되고 있고요. 아주 일부이긴 하지만 2018년인가부터 이제 나라에서 보험도 적용해주는 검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미 좀 현실이 되었고요. 이러한 이제 정밀 진단에 기반해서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인데요. 좀 설명을 드리면 여기 사람 얼굴이 있고 여기 이제 귀가 있죠. 이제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인데요. 여기 귀가 있고 여기 귓구멍, 외이도라는 귓구멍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고막이 있고요. 소리 전달하는 뼈들이 있습니다. 여기 드디어 이제 달팽이관이 나왔고, 달팽이관에서 이제 신경을 따라서 이렇게 뇌로 들어가는 이제 소리 전달 경로입니다. 첫 번째로 여기 뇌 부분이에요. 뇌 부분. 뇌 부분에 문제로 난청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생길 수 있고요. 저희가 그냥 간단히 중심성 난청 또는 Central Hearing Loss라고 해서요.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아직까지 뚜렷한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치료하기가, 이 경우에는 사실은 좀 치료하기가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이 녹색인데요. 보시면 이제 전음성 난청이라 그래서 달팽이관까지 어쨌든 소리가, 요게 소리 모양인데요. 소리가 어쨌든 달팽이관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이 과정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극단적으로 이제 귀가 없는 경우도 있고요. 귓구멍이 막혀서 귓구멍이 없는 경우도 있고, 고막이 이렇게 있는데 고막이 구멍이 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소리 전달하는 뼈가 하나 없거나 아니면 녹아 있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귀를 만들어 주거나 귓구멍을 뚫어 주거나 이제 고막에 구멍이 있는 걸 새로 만들어 주거나 없는 뼈를 인공뼈로 대체하거나 하면 어떻게든 이제 소리를 듣게 할 방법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뭐 보청기 등을 이용해서 치료를 해볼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아마 이제 치료할 수 있는 영역이라 생각을 하고요. 관심을 가지는 저기 질문들이 <laughs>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말씀을 드리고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이제 여기 보면 녹색이랑 빨간색이 있는 이제 달팽이관 부분인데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그냥 난청이라고 하죠. 이제 감각신경성 난청이라고 해서 뭐 이런 염증이 있거나 어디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이 달팽이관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예요. 달팽이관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 이제 많이들 이제 아실 텐데요. 인공와우라고 해서 이제 이 달팽이관을 대체하는 거죠. 뭐 실제로 이제 물리적으로 이 달팽이관을 대체하는 건 아니고요. 인공와우 이식은 작은 이제 전선 같은 거를 달팽이관 속으로 집어넣어서 전기 자극을 줘서 소리를 이제 듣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충분히 이제 도입된 지 오래됐고요. 한 30년 이상이 됐고, 안정적으로 이제 시술이 되고 있는 수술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이 같은 경우는 결국은 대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청력이 완전히 없는 경우에만 적용이 될 수 있고 다른 데는 문제가 없어야 돼요. 뭐 여기 신경에 문제가 있거나 뇌에 문제가 있으면 이쪽에서 아무리 자극을 잘해줘도 소리 전달이 안 되거든요. 어쨌든 이런 인공와우 이식이라는 방법이 있고요. 또 보청기를 사용해서 소리를 증폭시켜주면 역시 소리를 그래도 좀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 이렇게 썼죠. 뭐 현재로서는 약물 치료로 좋아지는 경우는 많이 없음. 이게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한데요. 보시면 이제 저희 겪어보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돌발성 난청이라고 해서 갑자기 이제 귀에서 뭐 이명 소리 같은 것도 좀 나면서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걸 돌발성 난청이라고 하고 또는 자가면역성 난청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스테로이드를 저희가 일단 사용을 합니다. 스테로이드는 이제 약물의 종류고요. 사용을 하는데 이게 듣는 경우도 있고 안 듣는 경우도 있고 사실은 안 듣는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이제 효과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공와우 이식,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인공와우 이식 되게 좋은 수술이죠. 좋은 수술이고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이제 꼭 해줘야 되는 건데요. 정확한 적응증, 이제 수술을 언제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어떤 시점에 해줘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뭐 잠재적인 이제 큰 수술이다 보니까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 고비용, 이제 보험이 된다, 보험이 되면 이제 비용이 줄어들겠지만 그래도 결국은 정부에서 돈을 내고 있는 거니까요. 어쨌든 이 기회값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 이제 저희가 수술 결과가 좋을지 안 좋을지를 확인해 볼 수도 있잖아요. 뭐 대부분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못 들은 시간이 길지 않거나 아니면 뭐 다른 동반되는 이제 질환들이 없거나 하면 이제 성적이 좋을 거라고, 이제 인공와우 이식을 했을 때 성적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저희가 유전 진단 등을 할 수 있으면 이렇게 생기는 병변의 위치를 좀 더 파악을 할 수 있어요. 요 달팽이관 내에서도 유모세포라는 데 주로 병변이 있느냐, 아니면 뭐 신경절, 신경 이런 데 좀 더 병변이 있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수술 성공률을 가늠해 볼 수 있는데, 그때 유전 진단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완전하진 않지만요. 이제 그런 정보들을 줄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강의가 거의 끝나가고 이제 한 가지 예인데요. 잘 보이진 않지만 이게 이 청력도는 청력이 굉장히 나쁜 경우거든요. 청력이 굉장히 나빠요. <coughs> 죄송합니다. 잘 못 듣는 경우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중년의 여성분인데 한 중학생 때부터 잘 못 들었대요. 처음에는 오른쪽만 조금 잘 안 들리다가 차츰 이제 왼쪽도 잘 안 들렸고요. 이게 청력이 자꾸 떨어지는데 갑자기 떨어지기도 하고 다시 괜찮다가 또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오른쪽 왼쪽 다 번갈아 가다가 지금 이제 중년이 돼서는 이제 거의 못 듣게 되셨습니다. 스테로이드라는 약도 저희가 사용했지만 이제 호전이 좀 됐다가 다시 또 악화가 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 뭐 인공와우 이식 수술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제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죠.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사실은 이분은 이제 유전 진단이 됐거든요. 유전 진단이 됐고 지금도 이 정도로 청력이 나쁘면 결국은 인공와우 이식 수술을 해야겠지만 이분의 이제 뭐 자식 세대가 있고 자식 세대가 비슷한 병을 앓고 있는데 이분도 처음엔 잘 들었거든요. 원인을 알고 있었으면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정 유전자 변이가 발견이 되었고 유전자 돌연 변이가 발견이 됐죠. 이제 아직까지 뭐 보험에서 이제 커버해 주거나 그러진 않지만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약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는 약이 있어요. 아마 조만간 사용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제 그런 경우는 이렇게 나빠지기 전에 어느 정도 치료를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러한 이제 첨단 의료, 난청의 미래, <laughs> 유전 진단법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희 가까이 와 있습니다. 아마 그게 거의 마지막 슬라이드일 텐데요. 근데 그렇지만 제가 뭐 여러 가지를 앞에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유전 진단이 저희가 유전성 난청을 의심하고 실제로 이제 검사들을 해도 유전 진단이 되는 경우가 아직은 절반을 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전 진단법이 만병통치약 같은 거는 이제 아니라는 거는 아직은 확실하고요. 그렇지만 이제 미국에서 곧 이 난청의 유전자 치료 같은데 임상 시험이 이루어지려고 하는 걸 보면 조만간 저희가 생각하는 이러한 뭐 정밀의료에 기반한 난청 진단을 하고 이제 거기에 맞춘 개인 맞춤화된 치료를 하는 게 아주 또 먼 미래는 아닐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